요즘 곳곳에 집중호우가 쏟아지면서 곳곳에서 인명피해가 발생하고 있어서 안타까운데요. 얼마 전 부산의 지하차도에 갑자기 물이 차는 바람에 시민이 목숨을 잃는 사고가 있었습니다. 차 안에 있는데 갑자기 물이 차오르면 누구나 당황하고 패닉에 빠져 제대로 행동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119 구조대원을 모시고 침수 차량에서의 생존 탈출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침수 현장에 많이 출동을 해보셨을 텐데 왜 자동차가 침수되면 위험해지는 건가요?
네, 먼저 침수 차량이 위험한 이유는 몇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로 전기로 작동하는 전자 제어 장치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 차량 밖에 물이 많을 경우 차문이 열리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. 세 번째로 창문을 깨고 싶어도 깨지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. 자동차의 유리는 강화유리이기 때문에 도구가 없이는 쉽게 깨지지 않습니다.
그럼 차 안에 꼼짝없이 갇히게 되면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될 것 같은데요. 그렇다면 이런 위기 상황에서의 대처법이 있을 텐데 단계별로 좀 알려주시죠.
네. 주행 중에 침수가 되거나 차량이 떠내려갈 수 있는 곳에서는 운행을 하지 않는 것이 최선의 예방법입니다. 하지만 예상치 못하게 위험에 닥쳤을 경우 그 대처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럼 먼저 침수가 시작되기는 했지만 아직 시동이 걸려있는 상태의 방법을 좀 알려주세요.
네, 먼저 초기 상황인데요. 먼저 안전벨트를 풀고 문을 열고 나오시거나 문이 열리지 않을 경우에는 창문을 통해서 탈출하시면 되겠습니다. 차 밖으로 나온 다음에는 차 지붕으로 올라가셔서 즉시 구조 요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
그러면 차 내부에도 물이 차오르고 시동이 아직 꺼진 상태에서 침수가 시작이 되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?
시동이 꺼지고 밖에 물이 많을 경우에는 차 문이 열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차 밖에 물이 가득 차 있을 경우 수압 때문에 차 문이 열리지 않게 됩니다. 이럴 경우에는 차 내부에 물이 찰 때까지 기다리신 다음에 차 문을 열게 되면 차 문을 쉽게 열 수 있을 것입니다. 또 하나는 창문을 깨고 나오는 방법입니다. 이때는 손과 발과의 힘으로는 절대 창문을 깰 수 없기 때문에 단단하고 뾰족한 도구가 필요합니다. 그게 바로 운전자 뒤에 있는 머리 받침입니다. 머리 받침을 빼서 두세 번 정도 창문의 우측 하단 부분을 가격하시면 쉽게 창문을 깰 수 있을 것입니다.
대원님, 제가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 가지 궁금한 게 있는데요. 만약에 머리 받침이 뽑히지 않을 수도 있는데 파괴 도구를 미리 준비하면 좋을 것 같은데 파괴 도구가 따로 있을까요?
네, 유리창 파괴 망치가 있습니다. 아마도 버스를 타실 때 많이 보셨을 텐데요. 이게 바로 유리창 파괴 망치입니다. 제품에 따라서는 안전벨트를 절단할 수 있는 기능도 있으니까 만약을 대비해서 차량에 하나씩 구비해 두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
그 파괴 망치 가격은 비싸지는 않겠죠?
네, 인터넷에 검색해 보시면 다양한 제품들도 있고 가격도 저렴합니다.
오늘 차가 물속에 침수됐을 때 생존 탈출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무엇보다 사전 대비와 침착한 행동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탈출법 잘 기억하셔서 혹시라도 위기에 빠졌을 때 잊지 말고 꼭 활용하시기 바랍니다. 대원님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